지원금이 사월, 사 개월? 그 뭐지? 유효기간을 준다고 하더라고요. 우리나라 지금 경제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돈을 풀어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데, 걱정은 이 돈을 어떻게 회수할지가 걱정이에요. 왜냐면 재정정책을 한 다음에 금리를 올리거나 세금을 올릴 수밖에 없거든요. 그 두 정책 다 경제를 쪼이는 정책이기 때문에 어, 기업들에게도 안 좋고, 기업이 어려워지면 당연히 노동자인 우리들의 이제 가처분 소득이라고 하죠. 쓸 수 있는 돈이 줄어들어요. 그러면 경제가 지금 우리가 정말 빈대 잡자고 어, 초가삼간을 다 태우는 그런 결과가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. 장기적으로 이런 현금 살포 정책을 계속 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다. 이게 사실 산소호흡기 달아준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. 이렇게 되면 좀비 기업들이 계속 자생을 해요. 작은 기업들만 그런 게 아니라 큰 기업들도 문제거든요. 예. 큰 기업들이라도 이게 뭔가 경쟁력이 떨어지고 어, 트렌드에 맞춰서 기업을 이끌지 못하면 사실 파산하는 게 나아요. 음. 안 그러면 그게 계속 곪습니다, 경제에서.